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혹시 인생에서 한 번쯤 모든 것이 잘 풀려나갈 것이라는 기대와는 정반대로 이해할 수 없는 고난과 시련이 계속해서 당신의 삶을 덮쳐왔던 때가 있으셨습니까? 하나님을 위해 살려고 결단하고 더 열심히 기도하고 더 뜨겁게 헌신하려고 발버둥 치면 칠수록 오히려 더 깊은 고난의 수렁으로 빠져드는 것 같은 경험, 형제자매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십니까? 잘 나가던 사업이 하루아침에 무너지고 건강했던 몸에 갑자기 병이 찾아오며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는 등 마치 하나님께서 나를 돕기는커녕 오히려 나를 치시는 것만 같은 고통의 시간을 지나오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절망 속에서 이렇게 부르짖게 됩니다. 하나님, 도대체 왜 저에게 이러십니까? 제가 무엇을 그리 잘못했습니까? 저를 사랑하신다면서요. 그런데 왜 저를 이렇게 아프게 하십니까? 이 질문은 우리의 믿음을 뿌리부터 흔들어 놓는 너무나도 아프고 근본적인 질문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바로 그런 영적인 혼란과 아픔 속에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채널을 구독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함께 귀 기울여 주십시오. 이곳이 당신의 상처 입은 영혼의 하나님의 위로를 전하는 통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치심 속에 담긴 놀라운 사랑과 계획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왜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더 크게 사용하시기 전에 먼저 연단하고 낮추시는지 그 다섯 가지 성경적인 이유를 함께 살펴보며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깊은 지혜를 발견하기 원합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교만과 자기의를 깨뜨리시기 위해 우리를 치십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위대한 일을 위해 사람을 쓰실 때 가장 큰 장애물은 그 사람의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그가 자신의 능력을 너무 과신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는 분이기에 우리가 자신의 힘과 지혜, 경험을 의지하는 한 하나님의 능력은 결코 우리를 통해 온전히 나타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용하시기 전에 먼저 우리 안에 있는 교만의 뼈를 부러뜨리고 우리 스스로가 얼마나 무력한 존재인지를 철저하게 깨닫게 하시는 광야 학교로 우리를 이끄십니다. 성경에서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모세입니다. 모세는 이집트의 왕자로서 당대 최고의 학문과 권력, 힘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힘으로 고통받는 동포 히브리 민족을 구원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혈기왕성하게 이집트 사람을 쳐 죽였지만 그 결과는 동족에게조차 외면당하는 비참한 실패였습니다. 그의 인간적인 계획은 완전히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그 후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미디안 광야로 보내십니다. 화려했던 왕자의 옷을 벗고 그는 사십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양을 치는 비천한 목자로 살아가게 됩니다. 왕궁의 지식도 젊음의 혈기도 세상을 바꾸려던 야망도 모두 사라졌습니다. 그는 완벽하게 깨어지고 낮아졌습니다. 바로 그때 그가 자신의 무능력함을 철저히 깨닫고 스스로를 아무것도 아닌 존재로 여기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비로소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 그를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라는 위대한 사명을 맡기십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선 모세의 첫마디가 무엇이었습니까? 출애굽기 삼 장 십일 절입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 사십 년 전의 모세였다면 상상도 할 수 없는 대답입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사십 년간의 연단을 통해 만들어내신 겸손의 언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가졌다고 생각했던 교만한 왕자 모세를 쓰신 것이 아니라 자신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고백하는 겸손한 목자 모세를 들어 사용하셨습니다. 혹시 지금 당신의 삶이 광야와 같습니까? 과거에 의지했던 모든 것들이 사라지고 철저하게 무너지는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까? 기억하십시오. 그것은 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당신의 교만을 깨뜨리시고 이제 당신을 통해 친히 일하시기 위한 거룩한 시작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금처럼 순결하게 만드시기 위해 우리를 치십니다. 우리가 처음 예수를 믿을 때 우리의 믿음은 마치 캐내자마자 나온 원석과도 같습니다. 그 안에는 순수한 믿음뿐만 아니라 세상적인 욕심, 기복적인 신앙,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우상과 같은 수많은 불순물들이 섞여 있습니다. 이 불순물 섞인 믿음을 그대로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고난이라는 뜨거운 용광로 속으로 집어넣으십니다. 용광로의 불은 고통스럽지만 그 뜨거운 불을 통과할 때 비로소 금 안에 섞여 있던 모든 찌꺼기들이 다 타서 없어지고 눈부신 정금만이 남게 됩니다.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난이라는 연단의 과정을 통해 우리는 비로소 내가 진짜로 믿고 의지했던 것이 무엇인지를 보게 됩니다. 문제가 없을 때는 하나님을 잘 믿는 것 같았지만 건강을 잃고 재물을 잃고 관계가 깨어지는 고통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떠나기도 합니다. 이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의 민낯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순결한 믿음으로 우리를 빚어가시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이 믿음의 연단을 가장 혹독하게 통과한 사람은 바로 욥입니다. 그는 동방의 의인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순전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에게 닥친 극심한 고난, 즉 모든 재산과 자녀와 건강을 한꺼번에 잃는 고통 앞에서 그의 신앙은 뿌리부터 흔들립니다. 그는 친구들의 정죄와 하나님의 침묵 속에서 처절하게 몸부림칩니다. 하지만 그 고통의 터널 끝에서 그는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에 대한 깊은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그의 위대한 고백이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욥은 깨달은 것입니다. 자신이 겪는 이 고난이 아무 의미 없는 재앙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을 순금으로 만들기 위해 계획하신 연단의 과정임을 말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폭풍우 속에서 친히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후에 그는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라고 욥기 사십이 장 오 절에서 고백합니다. 그의 신앙이 소문으로만 듣던 신앙에서 하나님을 직접 만나는 체험적인 신앙으로 변화된 것입니다. 혹시 지금 당신이 뜨거운 용광로 같은 시간을 지나고 계십니까? 모든 것이 타서 없어지는 것 같은 고통 속에 있습니까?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지금 당신의 믿음 속에 있는 모든 불순물을 제거하고 당신을 순금같이 빛나는 믿음의 사람으로 빚어가고 계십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다른 사람의 아픔에 공감하고 그들을 위로하는 사역을 감당하게 하시기 위해 우리를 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상처 입은 치유자를 들어 사용하십니다. 깊은 고통의 골짜기를 지나본 사람만이 동일한 고통 속에 있는 다른 사람의 아픔을 진심으로 이해하고 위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머리로만 아는 위로는 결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없습니다. 내 삶으로 직접 통과해낸 고난의 경험이야말로 상처 입은 다른 영혼을 살리는 가장 강력한 약이 됩니다. 성경의 요셉은 이 원리를 가장 극적으로 보여주는 인물입니다. 그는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하던 꿈꾸는 소년이었습니다. 하지만 형들의 시기와 미움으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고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는 등 십삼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배신과 억울함, 외로움과 절망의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그의 인생은 완전히 망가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고난의 시간들을 통해 그를 훈련시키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를 애굽의 총리로 높이시고 기근으로 죽어가던 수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구원하는 위대한 도구로 사용하셨습니다. 놀라운 것은 그가 구원한 사람들 중에는 과거 자신을 팔아넘겼던 형들도 포함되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자신을 죽이려 했던 형들 앞에서 요셉은 복수가 아닌 용서와 화해를 선포합니다. 그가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그의 고백 속에 답이 있습니다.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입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요셉은 자신의 고난을 더 이상 개인적인 상처와 억울함으로만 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 모든 악한 일들 뒤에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더 큰 그림, 즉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을 본 것입니다. 자신이 겪었던 그 억울한 노예 생활과 감옥살이가 훗날 기근의 때에 나라를 다스리고 자기 가족을 구원할 리더로 자신을 준비시키는 하나님의 훈련 과정이었음을 깨달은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사 절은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혹시 당신이 지금 지나고 있는 그 고난이 너무나도 아프고 외롭게 느껴지십니까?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지금 받고 있는 그 위로를 통해 훗날 당신과 똑같은 아픔을 겪는 다른 누군가를 위로하는 상처 입은 치유자로 당신을 빚어가고 계십니다. 당신의 아픔은 결코 낭비되지 않을 것입니다. 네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게 하심으로 우리의 연약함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시기 위해 우리를 치십니다. 이것은 고난에 대한 가장 깊고 신비로운 영적인 진리입니다. 우리가 겪는 고난은 단순히 우리 개인의 성숙과 훈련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깊이 연합하여 그분의 십자가의 흔적을 우리 몸에 새기는 거룩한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신약 성경의 절반 가까이를 기록하고 수많은 교회를 세웠으며 죽은 자를 살리기까지 했던 위대한 사도였습니다. 그는 그 누구보다 하나님께 크게 쓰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그에게 육체의 가시, 즉 그를 평생토록 괴롭혔던 육체적 질병 혹은 영적인 공격을 허락하셨습니다. 바울은 이 고통이 너무나도 괴로워서 세 번이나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응답은 노였습니다. 대신 하나님께서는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역설의 진리를 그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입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가 강하고 완벽할 때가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가장 약하고 깨어졌을 때 가장 온전하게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약함이 하나님의 강하심이 드러나는 무대가 된다는 놀라운 진리입니다. 바울은 이 깨달음 이후로 더 이상 자신의 약함을 부끄러워하거나 숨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자신의 약함을 자랑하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약함이야말로 인간 바울이 아닌 오직 그리스도의 능력이 자신을 통해 일하고 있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가 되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때때로 실패와 질병, 연약함을 허락하실까요? 그것은 우리가 우리 자신의 힘으로 무언가를 이루었다는 교만에 빠지지 않도록 하시기 위함입니다. 우리의 모든 깨어짐과 연약함은 이것은 내가 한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능력이 하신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게 만드는 거룩한 통로가 됩니다. 그러므로 혹시 당신의 연약함 때문에 낙심하고 계십니까? 당신의 깨어진 모습 때문에 더 이상 하나님께 쓰임 받을 수 없을 것이라고 절망하고 계십니까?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의 강함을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약함을 통해 일하기 원하십니다. 당신이 가장 약하다고 느끼는 바로 그 순간이 하나님의 능력이 가장 강하게 나타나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더 많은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시기 위해 우리를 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포도나무 농사에 비유하여 설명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농부이시고 예수님은 포도나무이며 우리는 그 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입니다. 가지의 사명은 오직 하나, 좋은 열매를 많이 맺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혜로운 농부가 더 많은 열매를 얻기 위해 반드시 하는 작업이 있습니다. 바로 가지치기, 즉 전정 작업입니다. 쓸데없이 양분만 빼앗아 먹는 곁가지나 병든 가지들을 날카로운 전정 가위로 잘라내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은 가지의 입장에서 보면 매우 고통스러운 잘림의 경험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과 이 절에서 이 비유를 이렇게 설명하십니다. 나는 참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여기서 깨끗하게 하신다는 말은 바로 가지치기를 의미합니다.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뿐만 아니라 이미 열매를 맺고 있는 좋은 가지들까지도 가지치기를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왜일까요? 바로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함입니다. 우리의 삶에 맺히는 성령의 열매, 즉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같은 아름다운 성품들은 편안하고 안락한 환경에서 맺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고난과 시련이라는 가지치기를 통해 우리의 옛 사람과 죄의 습성, 세상적인 욕심과 같은 불필요한 가지들이 잘려나갈 때 비로소 더 풍성하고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때때로 우리의 삶에서 소중하게 생각했던 것들을 잘라내실 때 우리는 아픔과 상실감을 느낍니다. 하지만 그 과정을 통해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 한 분만을 더욱 굳게 의지하게 되고 우리의 성품은 더욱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다듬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당신의 삶에서 무언가 잘려나가는 아픔을 겪고 있다면 농부이신 하나님의 손길을 신뢰하십시오. 그분은 당신을 미워해서가 아니라 당신을 통해 더 풍성한 사랑과 인내와 온유의 열매를 맺기 원하시기에 지금 사랑의 가위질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기 전에 먼저 우리를 치시고 연단하시는 다섯 가지 성경적인 이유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첫째, 모세처럼 우리의 교만과 자기의를 깨뜨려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둘째, 욥처럼 고난의 용광로를 통해 우리의 믿음을 순금같이 정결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셋째, 요셉처럼 고난의 경험을 통해 다른 아픈 사람들을 위로하는 상처 입은 치유자로 세우시기 위함입니다. 넷째, 바울처럼 우리의 약함을 통해 그리스도의 능력이 머물게 하시는 거룩한 통로로 삼으시기 위함입니다. 마지막으로 포도나무 가지처럼 불필요한 것들을 잘라내어 더 풍성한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이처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모든 치심은 저주나 벌이 아니라 더 깊고 놀라운 은혜의 세계로 우리를 초대하시는 사랑의 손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치심이 벌이 아니라 사랑이었음을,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위한 준비였음을 깨닫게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연단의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가르치고 계신지 그 은혜를 댓글로 함께 나누며 서로를 격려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모든 아픔과 눈물을 통해 당신을 가장 아름다운 그릇으로 빚어가시는 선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마침내 순금 같은 믿음으로 연단의 과정을 통과하는 모든 믿음의 가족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